남 간보는 사람이 되지 말라. 남 간보는 사람이 되지 말라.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느낀 건 뭐냐면, 제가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. 예전에 유명했던 말이 그건 것 같아요. 공부해라. 이게 간보는 말의 대표적인 언어예요. 그러니까 이 말의 특징이 뭐냐면, 여러분들도 나이 드신 그 투자 유튜버분들 좀 조심해야 되는 게, 공부하세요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게 공부라는 게 이게 뭐라 하냐면, 제 느낌이 뭐냐면, 공부해라는 너가 알아서 해라. 너가 알아서 해라 이거고, 그래 공부하잖아요. 하잖아요. 하면 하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대부분 여기가 또 학교냐 학생이냐 이런 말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간보는 말의 대표적인데, 이런 말 하시는 분들 치고 저는 솔직히 그 부자분들은 못 봤어요. 부자분들은 무조건 행동이에요. 부자분들은 행동이지 이제 그 사실 생각이나 공부가 아니에요. 근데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알고 보니까 다 간보는 말이더라고. 뭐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 공부를 더 해야 된다 이 말은 다 간보는 말이야. 간보는 말. 그 사람이 편하니까. 이 말이 살아남은 이유도 이제 그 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비즈니스의 언어는 아니에요. 비즈니스 언어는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거든요. 해결하는 것. 그러니까 더 공부해라라고 하는 분들을 멀리하세요. 대부분 그 간보시는, 여러분을 간보고 있다는 뜻이에요. 누군가 뭐 유튜버든 사람 만나는 사람이건 나중에 사회에서 누굴 만나던 이 말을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약간 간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이런 분들이 대부분 부자가 없어요. 부자는 거의 만나지 않는데 저는 만나지 않은 걸 추천드립니다. 어차피 나중에 가면은 이 말이고 너가 알아서 해라는 거고, 자기 책임지지 않겠다는 거고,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겠어요. 처음부터. 나중에 공부하더라도 이 말 들어요. 공부하더라도 여기가 학교냐 너가 학생이냐 이 말. 이게 자기가 이제 그 도망칠 언어가 있기 때문에 이 말을 계속 쓰시더라고. 이런 분들 중에 나중에 그 주변 분들이 다 나만 하지도 않고.